당뇨가 있는 환자들은 잇몸 상태가 좋지 못하고 결국 치아를 잃게 되는 일이 많습니다. 당뇨병 때문에 세균에 대한 저항성이 떨어지고 염증 반응에 쉽게 노출되기 때문에 치아가 흔들리다가 빠질 수 있는데요. 치아가 상실된 경우 임플란트 수술로 대체할 수 있지만 당뇨병과 같은 만성질환자의 경우 면역 기능이 떨어져 세균 감염과 지혈이 잘 안되거나 출혈이 심할 수 있고 치유가 지연되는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임플란트 수술 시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상실된 치아를 대체하는 임플란트는 잇몸을 절개해 인공치근을 식립해야 하는데요. 잇몸을 절개하는 과정에서 출혈이 생기고 과다출혈은 응급 상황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가 심할 경우 혈당 조절이 어려워 임플란트 시술 중 저혈당이 오거나 의식을 잃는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정확한 진단과 관리가 이루어진다면 당뇨 환자의 임플란트 수술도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는 치주관리의 어려움과 합병증으로 인해 임플란트 시술에 제약이 따릅니다. 그렇다면 당뇨병 환자는 임플란트 수술이 불가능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선 시술 전 혈당 조절을 세심하게 관리해 합병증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화 혈색소 수치 육 점 오 퍼센트 미만, 공복 혈당이 백이십육 밀리리터 퍼 데시리터 이하면 정상 상태입니다. 그러나 당뇨 수치가 높아지면 그만큼 합병증 발생률이 높아지므로 내과 의뢰 후 혈당 조절과 수술 전에 항생제 투여 후 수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당뇨로 인해 골질량이 감소하는 환자가 먹는 골다공증 치료제와 혈액을 묽게 만드는 아스피린 등의 약은 수술에 영향을 줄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당뇨 환자의 경우 세균 감염과 합병증 등의 문제가 적은 임플란트 시술을 선택해야 하는데요. 최근에는 비절개 임플란트 시술 등을 통해 잇몸 절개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 당뇨 환자는 일반인보다 치주염에 걸릴 확률이 두 배나 높기 때문에 임플란트 재료를 선택할 때도 치주염증의 저항성이 강한 타입의 임플란트를 선택하는 것이 좋고, 임플란트 식립 후에는 회복을 빠르게 돕는 사후 관리도 중요합니다.
당뇨 환자는 임플란트 식립한 후에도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시술 후 삼 내지 사 개월마다 정기적인 검사를 통해 잇몸 건강 상태와 임플란트 보철의 교합 상태를 체크하고 스케일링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 당뇨 환자는 작은 상처에도 감염 위험이 높기 때문에 부드러운 칫솔모를 사용해 잇몸 주변에 상처가 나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합니다. 평상시 당뇨 환자라면 잇몸과 치아 관리에 주의를 하셔서 치아 상실을 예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당뇨 환자의 경우 식생활 조절도 중요합니다. 열량과 당질이 많은 식품은 피하고 치아에 붙은 찌꺼기를 제거해주는 섬유질을 많이 섭취하는 게 좋은데요. 또 평소 비타민 C를 충분히 섭취하고 단 음식이나 간식은 피하며 금연과 금주를 실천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